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보게 되시냐면 요단의 시기를 보게 되죠. 요단강의 시기. 지금 아까 살인죄를 짓던 시기는 시내산의 시기죠. 그 다음에 이제 모, 모세가 지금 미디안 제사장 집으로 와서 지금 요단의 시기의 모습을 보게 되십니다. 그래서 바, 바로가 모세를 죽이고자 찾을 때 모세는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으로 갔습니다. 하루는 우물 곁에 있을 때 미디안 제사장 일곱 달이 물을 기르러 구유에 채우고 아버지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였어요. 여기서 이 양떼는 성도들을 뜻하고 있어요. 아멘. 이제는 돌보는 사역자가 되어지죠. 그 일로 인하여서 그가 미디안 제사장 집으로 인도를 받아요. 아무나 제사장 집으로 인도를 받는 게 아니야. 항상 내가 비록 영혼들을 위해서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실수하고 잘못해서 죽였다 할지라도 내가 영적으로 쫓겨도 영혼들을 사랑하는 시, 마음을 저버리지 않은 자를 주님의 말씀의 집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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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중심 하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그 일로 인하여서 이 미디안 제사장으로 인도함을 받아서 딸 십보라와 결혼하여 게르솜이라는 아들을 낳았어요. 그래서 그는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을 때 아들을 낳았다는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는 기업 무를 자를 낳는, 요셉이 라헬과 결혼하여 야, 야곱이 요셉 아니 아니 야곱 <laughs>
야곱이 나의 요셉을
요셉이 라헬과 결혼하여 레아와 결혼해서 속았죠. 근데 라헬과 결혼해서 기업 무를 자 요셉을 낳은 영적 시기야. 그런데 그가 거기서 머슴살이를 하죠. 충성을 하죠. 그랬다가 야곱이 나가라 라는 은혜를 입고 얍복강으로 가잖아요. 예? 그 얍복강에 이르는 시기에 죽을 고비를 넘죠. 모세도 길 숫소에서 죽을 고비를 넘었죠. 그러고 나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내 사역지에. 아멘. 그래서 이, 이와 같은 영적 시기를 우리가 잘 깨닫고 십보라와 결혼해서 기업 무를 자 아들을 낳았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영적 시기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요단강을 건너서 할례를 행하는 그 다 걷는 자들에게 할례를 행하죠. 할례를 행하는 영적 시기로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러면 여리고성 시기, 아이성 시기를 우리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내용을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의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배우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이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애굽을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나니. 아멘. 오 절까지만 봐야 되는데 너무 많이 봤네요. 모세가 그 미디안 제사장의 양떼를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 인도한 모세의 영적 시기는 이제는 법관이 되어 죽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인도를 받는 영적 시기에 이른 훈련된 시기를 비유하고 있죠. 그래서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 나오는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납니다. 근데 그가 보니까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 영적 상태를 우리가 잘 분별해봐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불이 붙었어. 예? 지금 떨기나무가 나다. 아멘? 나예요. 그리고 성령의 불이 붙었어. 이 불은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하여 불이 붙는 거야. 예? 근데 이게 타질 않네. 타버리면 얼마나 좋겠냐고.
<laughs> 가시나무 아무 쓸모없는 나무 타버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스가랴서 삼 장에 봐도, 예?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또 포로 시기가 지나서, 예? 포로에서 귀환의 시기에 이 대제사장이 되잖아요. 여호수아가 성전을 재건하기 시기에. 그런데 지금 여호와의 사자 앞에 섰어요. 그런데 원수마귀가, 예? 오른편에 서 있어. 가지고 이 원수마귀가 참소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이 꾸짖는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있어. 더러운 옷을 입고. 스가랴서 삼 장 말씀은 참 은혜가 됩니다. 더러운 옷을 입고 서 있으니까 하나님이 꾸짖는 거예요. 누구를? 사단을 책망하는 거야. 예? 저도 그 기도를, 그 기도를 하나님, 이제야 제가 내가 하나님 앞에 서서 보니까 오른편에 사, 원수마귀가 있는 걸, 사단이 나를 지배하고 있는 걸 내가 보았나이다. 그러고 나니까 내가 더러운 옷을 입은 것을 보았나이다. 지금 이걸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책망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세요? 이는 여호수아를 가리켜서 말하는 거예요. 이는 불에서 꺼낸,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예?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해서 타다 남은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타지도 못하고. 우리들 자신을 비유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더러운 옷을 벗기고 새 옷을 입혀. 그리고 관을 씌워줘요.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야. 네가 모든 율례 법도를 이제 지키면 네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고 네 뜰을 지킬 것이고 네가 백성 중에 왕래하는 자가 되리라. 아멘. 이제는 네 자신을 다스린 자가 될 것이고 이제는 네 뜰, 내 집안 식구를 다 다스릴 것이다. 그리고 백성 중에 왕래하는 자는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할 것이다. 아멘. 여러분 개인적으로 스가랴서 말씀을 사랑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이 모세도 떨기나무가 지금 타고 있잖아요. 그걸 보는 거야. 그 속에서 모세야, 모세. 우리가 여러 가지 불같은 시험을 받는 거예요. 내 이 가시떨기나무, 이 못된 성품 때문에. 근데 타서 없어지지도 아니하네. 에?
바, 우리가 이제 사도 바울도 구했어요, 안 구했어요? 구했어요. 내 은혜가 족하대. 저는 이거에 대해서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내 은혜가 족하다. 나에게 가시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이게 없어지기를 구하니까 내 은혜가 족하다 그랬어요. 이 가시로 인해서 구하니까 내 은혜가 족하대. 그럼 나에게 죄성이 있어요. 그런데 내 은혜가 족하다 그러니까 나도 족하게 있어봐요. 내가 족하고 족하게 있는 시간은 남을 정죄하게 되더라고요.
주여.
근데 이 가시 때문에 탄식하는 시간을 통해서 내 안에 정죄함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요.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목적, 나에게 왜 이 가시를 남겨뒀는가? 나를 왜 온전케 하지 않는가? 다시는 누구에게도 정죄의 돌을 들지 않게 하기 위함이에요.
아멘.
죄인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쓰기 위함이야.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게 하게 해요.
아멘.
그 여러분에게 가시가 있어요, 없어요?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 정죄해요, 안 해요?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가시가 없어지기만 구하지 정죄의 돌을 놓기 위해 우리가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도 이 말씀의 은혜를 입지 못했을 때는 나만 온전해지고 거룩해지기 위해서 기도했지 이 정죄의 삶을 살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교만죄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나면 세상을 이기고 죄를 다스릴 아들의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이 가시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주여.
필요한 거예요. 내가 아내로서 온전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남편 정죄하냐고요? 안 하냐고요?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온전하지 못한 내 모습을 발견하고 내가 온전해지기를 위해서 구해야 되죠. 그러나 나를 온전케 먼저 안 하시더라고. 남편에게도 누구에게도 정죄의 돌을 들을 힘이 하나도 없이 어떤 남편이든 누가든 죄를 져도 헤아리고 긍휼을 베풀 수 있는 생명의 능력이 나에게 길러질 때까지 하나님은 나에게 가시를 주고, 그러면 이 가시를 통해서 내가 비난을 받겠어요? 칭찬을 듣겠어요? 사람들에게 비난을 들어. 여기서 해방받기를 그렇게 구해도 안 주셔.
그 잔을 마심으로 뭐해서 남을 헤아리고 남을 긍휼을 베풀고, 아멘, 다 주시더라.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물이 침몰치 못하게 하시고 불꽃이 사르지 못하게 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주시고 감당할 힘을 주시고 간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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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의 위계 있게 하나님이 나를 조금만 도와주지 않으면 내 힘으로 이길 수 있다 없다? 없어. 톡 떨어져야 돼. 근데 떨어질 것 같으면 다시 잡아주시고, 섰다 싶으면 내가 또 떨어지게 하시고, 섰다 싶으면 남을 또 정죄해. 그러면 또 떨어지기는 위기까지 나. 그래도 안 떨어지게 해. 또 제자리다 나. 이러면서 율법의 생명, 남 정죄하는 힘이 다 메마르게. 그래서 남에 달린 시간은 내가 아직도 저주 아래 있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아멘. 남 정죄하는 정죄의 생명이 나에게서 그쳐지지 않은 영적 시기를 말해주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리, 불꽃이 붙었으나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않는 이 영적 의미. 이 땅의 인류의 모든 백성들의 영적 상태는 다 가시 떨기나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죄사함 받고자 하는 자에게 임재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에서 모세에게 나타난 때는 늦은 비의 은혜의 시기인 줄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야 모세야 부르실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모세는 대답을 했어요. 이때 모세의 죄의 근원을 찾으신 하나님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너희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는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는 것입니다. 모세에게도 죄의 근원을 찾아주는 은혜입니다. 비로소 율법의 저주에서 삼일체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온 영적 시기인 줄 믿습니다. 모세는 아브라함처럼 이삭처럼 야곱처럼 복의 근원의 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모세 영적 상태는 첫사랑을 회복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모세는 늦은 비의 은혜를 입어 열매 맺는 단계에 들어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영적 가나안에 들어간 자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으며 기업 모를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영적 시가 이루어져야 하나님의 역사로 이적과 기적을 나타내는 능력자가 되어 애굽의 바로에게 붙들려 있는 백성들을 삼일체 하나님의 구속의 은총으로 출애굽을 시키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어린 양의 피로서만이 구속의 은혜를 입어 삼일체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리고성 아이성 이 시기는 죄성이 무너지는 시기다. 탐심, 아간의 속성이 매, 매장되어지는 시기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리고성 시기는 내, 내벽, 외벽이 무너지죠? 내벽은 내 내면에 쌓여진 것을 말해요. 그래서 여리고성의 내벽이 더 두껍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외벽이 반듯하게 쌓여졌으면 내벽이 보이겠어요? 안 보이겠어요? 안 보여. 안 보여요. 그래서 내벽이 비슷하게 쌓여진 거야. 그래서 안이 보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나니까 외적으로 나타난 오늘 내가 자범죄를 짓는 것도 보여지고 내가 지난날에 과거에 심어놓은 것도 보는 은혜를 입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때 입을 열지 말고 잠잠히 돌으라는 거예요. 왜 돌아야 돼요? 사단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내가 어떻게 죄를 짓고 있는지 나를 알고 사단의 정체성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 마지막에 외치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원수는 우리의 밤이라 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영적 밤이 왔을 때 문설주 문인방에 피를 바르고 아침이 올 때까지 밖으로 나가지 말아야 산다. 아멘. 이 말씀에 정말 여러분의 인생에 귀한 생명의 양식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호렙산의 은혜는 떨기나무를 보는 은혜, 불꽃 가운데 계신 하나님, 성곳은 거룩한 땅이라 신을 벗으라 그랬어요. 이 호렙산의 은혜는 우리가 늦은 비의 구속의 은혜요 애굽 백성을 인도하고 나는 스스로 있는 여호와라고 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는 시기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모세가 호렙산의 늦은 비의 구속의 은혜를 입는 시기는 십삼 장입니다. 율법의 성전을 무너뜨리고 빈 항아리를 준비하는 영적 시기입니다. 에덴의 시험을 이기지 못하여 선악간의 법관이 된 영적 상태는 살인자가 되어 쫓기는 영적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위대한 제사장 집으로 인도를 받은 영적 시기는 늦은 비의 구속의 은혜로 악과 죄가 사함을 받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율법의 성전이 지어진 율법의 저주 아래 삶은 시험이 올 때마다 율법에 의해 포로되어 격동을 받습니다. 그 결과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삶으로 심판자 재판자의 삶으로 상처를 주고받는 영적 시기에 이르러 가인과 아벨의 삶을 사는 현장이 되어집니다. 인간관계의 사랑의 힘을 잃어버리고 서로의 신뢰성이 깨어지고 맙니다. 율법으로 사단의 포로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으로까지 선악간에 밝아진 눈은 심판자의 눈이 되는 것입니다. 살인자가 된 영적 시기에 쫓기다 늦은 비의 구속의 은혜를 입어 구속의 은혜를 입은 자는 말씀으로 시험을 이겨 양식을 얻는 자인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영적 시기에 빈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사명은 시험이 올 때 자기를 부인하는 삶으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말씀에 준행자가 될 수 있는 자기 부인의 능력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기서 무엇을 기록해 놓으시냐면, 아, 여기 큰 글씨 있죠? 이와 같은 영적 시기에 빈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사명은 그랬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거 조금 고쳐주시기 바래요.
이와 같은 영적 시기에 빈 항아리를 준비하려면 나를 십자가의 시험을 통하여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예, 자기 부인하는 삶으로 빈 그릇을 준비해야 된다. 그렇게 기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가나안 땅의 영적 시기를 우리가 보겠습니다. 예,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시작. 또 모세가 이르시되 나는 내 조상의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배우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히브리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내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게 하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에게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인도하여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진짜로 우리가 이 은혜를 다 입을 수 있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애굽 사람의 애굽의 그 종살이의 고역으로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권념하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출애굽기 삼 장 팔 절 말씀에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 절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게 하는 학대도 내가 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야 되냐면, 반드시 하나님은 지금 요단 시내산의 시기에 금송아지를 만들고 살인자가 되어진 내 나를 요단강의 시기에 나를 보는 은혜를 입혀주시고 나면 이제는 나를 부인하는 삶으로 여리고성 아이성이 정복되어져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하는 자의 삶으로 결단의 시기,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이르게 되죠. 결단을 하게 되어지고 또 어떤 말이 온전해지는 내면의 것이 다 뽑아져 나가고 나니까 죽었다를 살겄다가 아니라 진짜 살겄으니까 살겄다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내면의 것이 처리되지 않았을 때는 죽겠는데 입술에 열매를 먹고 산다니까 겉으로는 살겠다 그래. 그러니까 그 다 외식이에요, 외식. 아니. <laughs> 그래서 그리고 감사하라니까 매 맞으면서 감사 감사 그런데.
음.
응? 뭘 잘못했는지, 왜 내가 이 고난을 받는지, 엄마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해야 용서를 해줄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 백성들이 내가 뭘 잘못했는지 깨닫지 못하는 무지 상태에서 매를 맞으면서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다는 거예요. 그 때리는 엄마가 화가 나지.
그렇지.
그렇죠?
음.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무조건 감사하라, 예? 살겄다, 기뻐하라 이렇게만 설교하면 안 돼요.
그렇지.
내가 어떤 죄로 인해서 포로가 되어서 이 곤경에 빠졌는지를 성도들을 일깨워서 생활 속에 회개를 시키고 해방이 되어져야 감사가 나오고 기뻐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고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지죠. 지금 사단의 포로돼서 내가 꽉 잡혀있는데 어떻게 순종을 하냐. 그러니까 내면 치유를 해주는 은혜. 할렐루야. 과거에 심어놓은 것도 잘 거두는 은혜를 성도들에게 입혀줘서 날마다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바르게 사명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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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이 모세의 생애를 보게 되지면 모세에게 사명이 주어지죠. 그죠? 예, 모세의 사명을 보게 되지면 우리가 십삼 절부터 우리 쭉 보겠어요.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면 그들이 내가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그래요. 그러니까 십사 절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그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토록 스스로 있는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명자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어디에서 우리를 구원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죄의 근원으로 아담의 저주 아래 태어난 우리가 내 집안 식구가 다 원수관계가 되어진 그 영적 실조를 일깨워서 그 죄성을 일깨워서 바로 해방시키는 이 사역으로 말미암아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의 말씀과 같이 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소경으로 태어난 것이 부모 죄입니까? 이 사람 죄입니까? 누구 죄입니까? 아니다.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아멘. 우리가 애굽의 시기에 이와같이 사단의 포로로 태어난 영적 시기가 이와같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지 못한 시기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 저녁에 이 모세 생에 대해서 더 말씀을 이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